걷는다고 생각하세요. 파라나파리님. 자, 파라나파리님. 꽃길 보세요. 꽃길. 꽃길 함께 간다고 생각하세요. 블랙오빠 얼굴 땡땡이요? 헐. 아, 이러면 얼굴 땡땡한데. 자, 별로 안 땡땡하죠? 자, 별로 안 땡땡하죠? 얼굴 부었겠지. 어제 낙지 먹어서. 오늘 안 벗어요, 별로. 뭐 많이 안 먹고 소주 2병 먹었어요, 어제. 자, 요 정도만 숨겠습니다. 아, 꽃 보다가 제 얼굴이 나오면 어디 뭐 비교가 되겠어요. 이 이쁜 꽃을 보다가. 모두 모두 꽃길 걸어요. 응, 치워. 얼굴 치우라고 치웠어요. 안개가 살짝 가려주네요. 헐. 아, 얼공이네요. <laughs> 자, 이완승님. 이완승님 많이 반갑고요. 자, 오늘 꽃 보십시오. 저보단 꽃이 좋잖아요. 꽃 보는 게. 괜히 꽃 보여주다가 내 얼굴이 나와서 배려버렸어, 작품. 아따, 어쨌을까. 꽃보다 남자네요. 어우. 그거는 그 무슨 화장품 메이커 같은데요. <laughs> 관광버스가 지나다니네요. 꽃 보러 왔나봐요. 혹시 차 안 연기 아닐까요? 아니죠. 제가 또 살짝 처리를 했죠. 잔영 처리를. 덜 보이게 또. 아, 못생긴 얼굴 보여주면 뭐예요. 예쁜 꽃을 보는 게 낫지. 화장품은 꽃을 든 남자요. 꽃을 든 남자. 옥동이 채널 확 꼬집고 왔어요. 역시 유면이 잘하셨어요. 잘 꼬집으셨어요. 아주 확 꼬집어 버리세요. 아주 꼬집고 깨물어 버려요. 안 되면 옥동이 채널. 그리고 시간 달리기 하니까 밤에 주무실 때 이렇게 좀 켜놓고 주무시고요. 시간 달리기 할 때도 좀 도와주십시오.
마마 유미님 꼬집어 주셔서 감사해요. 하트 3개. 누구예요? 저기 게리니 집사님 신랑 채널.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요. 별아우 나도 몰라. 걔랑 안 친해. 꽁정아도 알죠? 꽁정아도 알죠? 다. 우리 게린 집사님 신랑. 꽁정아는 알아요. 꽁정아. 자, 여기 예쁘죠? 자, 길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이 벚꽃이 이렇게 피어갖고 참 예뻐 보이네요. 내 동생, 엔터 동생, 유미 언니 따랑해. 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갖고요. 보슬비가 내려요. 그래갖고 연신 윈도우 브러쉬를 움직여야 돼요. 이렇게. 자, 아침에 여러분하고 이렇게 지금 꽃길 다니고 있는데 괜찮죠? 좋죠?